Aleluja, Aleluja, Aleluja.
Gospodin s vama.
I s duhom tvojim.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Marku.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dočuo za Isusa i kralj Herod, jer se razglasilo Isusovo ime te se govorilo: Ivan Krstitelj uskrsnuo od mrtvih i zato čudesne sile djeluju u njemu. A drugi govorahu: Ilija je. Treći opet prorok kao jedan od proroka. Herod pak na to govoraše: uskrsnu Ivan kojemu ja odrubi glavu. Herod doista bijaše da uhititi Ivana i svezati ga u tamnici zbog Herodijade, žene brata svoga Filipa, kojom se bio ženio. Budući da Ivan govorio Herodu: ne smiješ imati žene brata svojega. Herodijada ga mrzila i htjela ga ubiti, ali nije mogla jer se Herod bojao Ivana. Znao je da je on čovjek pravedan i svet, pa ga je štitio. I kad god bi ga slušao, uvelike bi se zbunio, a rado ga je slušao. I dođe zgodan dan, kad Herod o svom rođendanu priredi gozbu svojim velikašima, časnicima i prvacima galilejskim. Uđe kći Herodijadina i zaplesa. Svidje se Herodu i sustolnicima. Kralj reče djevojci: zaišti od mene što god hoćeš i daću ti. I zakle joj se: što god zaišteš od mene daću ti, pa bilo to i pol moga kraljevstva. Ona iziđe, pa će svojoj materi: što da zaištem? A ona će: glavu Ivana Krstitelja. I odmah žurno uđe kralju te zaište: hoću da mi odmah dadeš na pladnju glavu Ivana Krstitelja. Ožalosti se kralj, ali zbog zakletve i sustolnika ne htjede je odbiti. Kralj odmah posla krvnika i naredi da donesu glavu Ivanovu. On ode, odrubi mu glavu u tamnici, donese je na pladnju i dade je djevojci, a djevojka materi. Kad zato dočuše Ivanovi učenici, dođu, uzmu njegovo tijelo i polože ga u grob. Riječ Gospodnja.
Slava tebi, Kriste.
Dragi vjernici,
사랑하는 교형자매 여러분,
Biblija je puna primjera
성서에는 많은 예들이 있는데
daju život za istinu.
구약에서는 삶의 진리에 관해서 또 정 하느님의 말씀에 비추은 의로운 삶에 관한 예들입니다. 그들은 하느님으로부터 선택받았고 하느님 스스로 그들에게 역사의 한 순간에 당신의 말씀을 선포하고 설명하도록 하셨습니다.
U ključnim trenucima
그래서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는 늘 열쇠가 되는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으로부터, 즉 신앙으로부터 멀어진 백성들을 에게 경고하고 다시 한번 하느님의 계약으로 되돌아오도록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 중에 마지막 예언자들 중에 한 명이 한 명, 그리고 박해를 받았던 예언자가 바로 세례자 요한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언급되는 것입니다. 그분의 마지막 죽음, 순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로데가 그를 죽였습니다. 참수시켰습니다. 마르코 복음사가는 이 부분에 관해서 묘사하면서 헤로데가 예수님에 관해서 흥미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건에 관해서 말씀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세례자 요한의 참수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런 context 속에서 오늘 복음 말씀은 어떤 특정한 성서의 사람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행동을 보여줍니다. 또 그들의 행동이나 활동 등을 통해서 잠깐만 그들이 누구이고 또 우리 신자들로서의 삶은 무엇인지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복음에서 언급하는 인물은 헤로데 임금입니다. 그는 한 시대를 살았던 사람이고 다른 사람들의 말과 눈에 좌우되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헤로데는 늘 남들을 두려워하며 살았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의 눈 때문에, 함께 식사에 초대된 사람들 때문에 요한을 죽입니다. 자신의 어떤 정치적인 위치 때문에 할 수 없이 죽입니다. 그의 마음은 그렇지 않았지만 그래서 그 손님들의 눈앞에서 그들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세례자 요한을 참수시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 부분에 메시지, 우리들을 위한, 신자들을 위한 메시지가 숨겨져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매번 다른 사람들의 눈에 들려고 노력을 하면 할수록 늘 실수한다는 메시지입니다. 이유는 우리는 절대로 다른 사람들을 완벽하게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늘 두려움 속에 평생을 끝내버릴 것입니다. 남들을 위한, 남들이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과 하느님께서 좋아하시는 일만 한다면 절대 실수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평생 인생에 두려움도 없을 것입니다. 또 오늘 복음에서 기술하고 있는 인물은 헤로디아입니다. 헤로디아라는 여성은 권력과 명예를 위해서 살았던 여성이었습니다. 이것을 구현시키기 위해서 그는 모든 주변 사람들을 숙청하거나 짓밟았습니다. 그래서 이웃의 명예나 영광을 그는 견뎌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비도덕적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누구든지 이러한 자신의 삶을 반대할 때 살해했습니다. 이런 일이 바로 세례자 요한에게도 일어납니다. 세례자 요한은 이런 남편이 아닌 죄의 삶을 사는 그의 삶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고 직접적으로 경고합니다. 잠깐만 우리들의 삶을 생각해 봅시다. 우리들의 행동은 행여라도 헤로디아 같은 행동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봅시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실현시키기 위해서 우리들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혹시라도 남들을 짓밟거나 혹은 권력을 잡고 명예를 얻기 위해서 남들을 짓이겨버리는 것은 아닌지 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교 신자라면 하느님의 계명에 온전히 의탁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 뜻은 늘 이웃을 하느님의 근본 뿌리라고 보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봅시다. 하느님으로부터 창조된 창조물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존중하고 우리들 자신처럼 그들의 가치를 알아보아야 합니다. 하느님은 단순하게 말씀하십니다. 십계명 속에서 그 십계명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형제자매들의 사랑입니다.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 등장한 또 다른 인물은 헤로디아의 딸입니다. 다른 복음사가들은 그의 이름이 살로마라고 합니다. 젊은 처녀였습니다. 그저 쾌락을 위해서 사는 젊은 처자였습니다. 유희와 쾌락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그래서 삶에 아무 목적도 없는 머리가 빈 젊은 처자였습니다. 자신의 삶에 무엇을 해야 좋을지 모르는 여자였습니다. 이런 사람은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만 노력합니다. 이런 살로마는 다른 사람들이 기다리는 그 긴장감을 견디지 못했습니다. 무엇을 해야 좋을지 모르는 여자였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그가 무엇을 해야 좋을지, 헤로데에게 무엇을 청해야 좋을지 모르고 초조해합니다. 그리고 엄마한테 가서 무엇을 해야 하느냐라고 묻게 됩니다. 사랑하는 교형자매 여러분, 이 모습을 보십시오. 우리를 생각해 봅시다. 행여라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삶의 목적이 없는 것은 아닐까요? 삶의 목적이 없다면 삶은 복잡해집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고 우리 자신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우리가 삶의 목적이 없다면 모든 방향이 다 바른 것처럼 잘못 보여질 수 있고 그러다 보면 우리들의 삶은 자주 타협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우리 자신까지도 잃고 우리들의 존엄까지도 잃어버립니다. 우리들의 목적, 우리들의 방향 설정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있어야 합니다. 그분의 살아있는 말씀을 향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시편 작가가 아주 잘 참여하고 있습니다. 주님, 당신의 말씀은 제 삶의 걸음에 빛이 옵니다. 여정이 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중요한 인물은 세례자 요한입니다. 복음의 다른 부분에서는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경고하는 음성이다. 즉 양심의 목소리였습니다. 모든 사람이 지녀야 하는 양심의 음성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헤로데도 양심의 음성은 있었습니다. 마르코는 분명하게 말 그대로 헤로데의 마, 아, 그 세례자 요한의 말을 듣기를 좋아했고 그가 거룩한 사람이라는 것을 헤로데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헤로데가 어떻게 사, 헤로데는 세례자 요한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알았고 그의 말을 들을 때마다 자신이 잘못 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알고는 있었지만 행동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 음성이 지속적으로 그에게 충고하고 경고했지만 그는 양심의 감옥에 갇혀 있었고 다른 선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인가 좋은 것을 보는 것만으로는 충분치 않습니다. 그런 문제가 있다면 그것을 보고 해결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교형자매 여러분, 절대로 절대로 양심에서 들려오는 그 음성을 감옥에 가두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들의 문제는 절대로 해결되지 못할 것입니다. 아무것도 절대로 우리들의 삶의 스타일도 바뀌지 않습니다. 이런 양심의 음성이 우리들을 바꾸어 놓을 수 있도록 허락하십시오. 좀 더 새로운 사람으로 바꿀 수 있도록 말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은, 우리들의 삶은 세례자 요한의 그 활동으로 집중되어야 합니다. 우리 교형자매들의 삶은 항상 진리를 위한 투쟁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때때로 사람들에게 이것, 이 진리를 선포하는 것은 쉽지 않지만 진리가 사람을 자유롭게 합니다. 세례자 요한은 감옥에 갇혔음에도 불구하고 감옥에 갇혔지만 그는 가장 자유로운 사람이었던 이유가 하느님께 개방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마음을 주님께 열어드립시다. 그분의 말씀을, 말씀은 우리들에게 새로운 삶을 주고 새로운 그리스도인 삶을 주십니다. 항상 주님께서 그렇게 해주시기를 빕시다. 아멘.